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내가 자려고 그러는데 자꾸 깜짝깜짝 놀라서 이렇게 툭툭툭 해가지고 잠을 못 자겠어요. 그러니까 막 끔찍끔찍 놀라는 거야. 그래서 잠을 못 자서 화가 나가지고 그 뭐지? 이제 구청장한테 전화를 했어요. <laughs> 그랬더니 뭐 나보고 내가 자기를 협박을 했대요. 알 수 없으면 뭐. 아니 이게 <laughs> 제가 아까 이게 공사 현장 이제 그거에 대해서 내가 저기 보낸 거야. 이게 아침 6시 3분에 보냈으니까 그러니까 6시 3분에 보냈으니까 그 전에 이게 공사하기 시작한 거예요. 여기 차가 와가지고. 근데 이거를 필두로 해서 8월 8일. 그리고 이게 무슨 짓이냐고 <laughs> 이제 이거 공사한다 그냥 그런 얘기였었어요. 그리고 누구 하나 죽어 나가라고 고사지네. 어제 면사무소 직원 둘 죽어나는 기사 못 봤어요? 하지 말라 하지 말라고 왜 지랄이야. <laughs> 공사 중단 안 하면 내가 너무 억울해요. 내가 왜 억울한 일을 당해야 하나요? 다 해야 하나요? 오타가 났네. 억울한 사람 만들지 마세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소음에 관한 것만 계속 이제 그 문자를 보내서, 아니 전화를 안 받으니까 나는 뭔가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랬더니 나보고 이걸 보고 협박했대. <laughs> 아니 참 고상하게 살으셨나 봐. 너무 부럽네. 그리고 어금니 이제 깨진 거 치료비 달라고 <laughs> 그 통장 그 저기 하고 이렇게 보냈었어요. 그거 뭐 그래서 줬어요? 안 줬어요. 아침 일정 이렇게 봉고차를 세워놓고 여기서 뭘 하나 꺼내고 탁 닫고 뭐 하나 꺼내 탁 닫고 거의 한 시간을 그래요. 내가 잠을 온전히 잘 수 있냐고. 아니 내가 MBC인가 어디를 전화를 했더니 그 이제 그 상담사한테 폭언 폭행을 하지 말래요. 그래서 폭언은 이해하겠는데 폭행은 어떻게 하냐 그랬더니 그쪽에서 그냥 뭐 꼭 이렇게만 해서 폭행이냐, 그 말로도 폭행이다 그렇게 알아들으래요. <laughs> 그리고 소음은 폭언 폭행이에요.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건 무자비하게 내가 당한 거잖아 지금 소음으로. 자기네들은 더 나한테 무자비하게 폭언 폭행을 했어. 폭행을 했어. 폭력을 휘둘렀어요. 거기다 나를 범죄자까지 만들어. 수갑까지 찬 사람이야.
근데 지금 무슨 아니 내가 지금 이러고 있다고 나를 무시하는 건지 아니면 얕보고 하는 건지 나는 도대체 알 수가 없어. 아니 이거는 최순실보다 더 나쁘다니까. 더 저기 자기들 논리대로 말을 한다니까. <laughs> 물론 내가 최순실이는 정말 긴지 아닌지 내가 최순실이 말이 거짓말인지 그건 몰라요. 내가 그 사람을 가까이서 경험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냥 이제 뉴스에서 그렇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했어. 어머, 왜 저 사람이 왜 저렇게 왜 뭐지, 뭐 유체이탈화법인가? 뭐 그런 걸 쓰지? 왜 그렇게 저렇게 거짓말을 하지? 이제 안 했다고 하지? 근데 아니 구청 가니까 최순실이가 넘쳐나요. 물론 나도 예전에는 그 있는 사실만 뭐 이렇게 받아치는 걸 못 해가지고 항상 싸움을 제대로 못 해봤어요. 지금 내가 가만히 있는 사람을 가서 돈 내놔라고 협박을 했냐고. 거의 그 7월이니까 4월, 5월, 6월, 7월. 거의 3, 4개월을 내가 이제 저기 뭐지? 소음에 폭행을 당했고, 폭력을 당했고, 그 다음에 내가 6월 24일 날 시험, 그 기말 시험 본다고 그 얘기, 그 저기 좀 조용히 해달라고 안 해줬고, 그 다음에 20일 날 내가 응급실 실려갖고, 내 인생을, 이제 내 집을 지옥을 만들어 놨어요. 이래, 아니, 지옥을 만들어 놓고 자기네들이 내가 자기네들 저기 뭐 협박을 했다고 그렇게 얘기해. 구청장이라는 사람이. 요 소장님이 뭐라고 그러는지 아침에도 여기 떠들어서 이제 내가 나가니까 내가 뭐 돈 달라고 협박했대요. 아니 민주주의 사회 남한테 피해를 줬으면 당연히 보상하는 게 당연한 건데 그걸 그런 식으로 말을 하더라고. 그래서 옆집에 그 저기 뭐 이제 공사를 이 사람은 이거가 보상받는 거고 나는 정신적 그 저기 그 뭐지 그런 그 공부를 못하고 여러 가지로 피해를 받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당연히 금전적으로 받아야 되는 거고. 아닌데 그놈한테는 이렇게 뭐 이상하게 뭐 말이 조리 있게 안 나와. 그냥 아무 생각이 안 나요. 내가 원래 조금 그 저기 말이 안 통하는 사람하고는 그 말이 생각이 안 났던 것 같아. 그래서 아까는 <laughs> 가서 욕만 해주고 왔어요. 아니 누워서 잘 수가 없잖아. 웅웅 하니까 내 머리가 터질 것 같아. 근데 지금도 잠이 안 와요. 눈은 지금 피곤한데 그 누워서 조금 잔만 하면 그 몸이 꿈쭉꿈쭉 움직여. 그러면서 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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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지금. 내가 이런 증상이 전에도 여기 막 외장 올라갈 때도 그런 증상이 심했었어요. 이렇게 하루 종일 시달리면 밤에 병 난다고.
잠도 못 자고 꿈쩍꿈쩍 놀래가지고. 이거 어마어마한 폭력이잖아요. 이걸 나한테 원자폭탄을 터뜨리는 거랑 마찬가지야. 내 삶에, 내 생활에다가. 그리고 내가 뭐 밖에 나가길 좋아하는 사람이면 그냥 아, 이 핑계 대고 나가면 되지. 근데 나는 밖에 나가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 원래 어릴 때부터 그랬고, 나는 방송대학 1학년 때 스터디 갔는데 너무 피곤하고 그 왔다 갔다 하는 피곤하고 왔다 갔다 하는 거 피곤하고 그 다음에 비용도 부담되고 그래서 안 갔어요. 그리고 2학년 때부터 집에서 오로지 집에서 공부했어. 그냥 학교 특강 있을 때만 출석 수업하고 특강 있을 때만 갔어요. 그러니까는 특강 없고 출석 수업 없으면 한 달이고 두 달이고 안 나가. 왜 그런 내가 MBN 찍었을 때 나보고 떠돌아다닌다는 말에 내가 거기서 내가 저기 싫었어. 왜냐면 내가 예전에 그 가족의 그 집안에서 안정감이 없이 떠돌아다니는 느낌이었거든요. 배우고 싶어서 부산으로 갔다 인천으로 갔다 서울로 갔다 또 서울에서 6개월 있다가 또 시골 갔다 또 올라왔다 그렇게 떠돌아다녔어요. 물론 지금도 내가 여기 주택공사 집 아니면 떠돌아다닐 거야. 어디 아마 이제 죽었을지도 모르지. 근데 여기 한 곳에 오래 사니까 참 이제 별일 다 봐요. 내가 여기 와서 세상에 육탄전도 해봤어. 밑에 아줌마 수도를 내가 이제 계산을 했는데 내가 이제 자기한테 수도를 많이 올린다. 근데 사실은 내가 그 사람 거를 반을 내줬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저기 막 하고 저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한번 육탄전 했었어요. 그래놓고는 지가 우리 집 쫓아와서 해놓고는 지가 신고를 했어. <laughs> 너무너무 웃기지 않아요? 근데 여기 아래층 이제 101호 여자. 그다음에 저기 하고 지금 여기 소음하고. 나도 내가 소음에 시달려, 위층 소음에 시달려봤기 때문에 내가 저기 여기에서 이제 그 무리를 해서 여기 지금 이제 층간소음 매트를 깔았어요. 그걸 진작부터 해주고 싶었는데 짐 옮겨줄 사람이 없어가지고. 근데 요번에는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솔직히 나도 소음에 시달리는데 다른 사람 소음에 시달리고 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는 뭐 물소리나 다른 건 어떻게 해줄 수 없지만 내가 걸어다닌 거나 그런 소리는 그러니까 그 층간 매트 소음을 깔면 만약에 줄어든다면 그거라도 노력은 해줄 수 있는 거니까. 내가 그래서 했어요. 나도 남한테 피해 끼치고 살고 싶은 사람 아니거든.
자기네들은 최순실보다 더하면서 최순실 비난한 사람들 나는 참 궁금해. 그 사람 내구조들이. 내가 이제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보니까 자한당 사람들이나 더민당 사람들이나 다른 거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 같이 짝짝꿍해서 법 만들었잖아요. 아까도 저기 저 실장한테 보니까 법에 의해서 월급을 받는데요. 공무원이. 그러니까 법에 의해서 우리는 그럼 강제로 그럼 세금을 뜯기는 거죠. 그 사람들 월급 주고 싶지 않아요. 강제로 뜯기는 거야. 법 때문에. 법이 수령님이야. 그런 식으로 어거지를 써요. 법이 사람을 위해서 있어야지 사람이 법을 위해서 있어야 돼요? 지금 이게 지금 더민당하고 지금 이 문재인 정부의 이 사람들의 지금 이게 사고방식이에요. 이 사람들이 올바르다고 생각해요? 아무리 법이 있어도 사람이 먼저 살고 봐야 되는 거잖아. 사람 죽어도 법만 지키면 되냐고. 그렇다고 법을 공정하게 만들었어요? 내가 지금 보니까 법은 절대 공정하지 않아요. 아니 내가 집에 집구석에만 처박혀서 사는 사람이 보호받을 수 있는 법이 없다는 게 그게 공정하지 않는 거예요.